농협은행에서 최근 금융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두 달 전에는 한 직원이 100억 원 넘는 대출금을 횡령한 일까지 벌어졌죠. 그 수법이 특히 황당합니다. 아파트 16층부터 20층까지 담보로 잡고 대출을 실행했는데 알고 보니 이 아파트는 15층짜리였습니다. 정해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의 한 농협은행 영업점입니다. 농협은행 본사는 이곳에서 100억 넘는 규모의 횡령이 벌어진 사실을 두 달 전쯤 확인했습니다. JTBC가 입수한 내부 감사 보고서입니다. 김모 과장이 2020년부터 4년 동안 지인 등 다른 사람 명의로 실행한 대출 건수만 106건, 규모는 171억 원에 이릅니다. 수법은 더 황당합니다. 15층짜리 아파트에서 있지도 않은 16층부터 20층까지를 담보로 잡고 서류까지 위조해 대출을 실행했습니다. 횡령금은 가상화폐 등에 투자해 모두 날렸다고 주장했습니다.
16, 17, 18, 19가 있는 것처럼 속인 경우가
이게.
작정하고 이렇게 허위 매물 등록하고 서류를 위조하면 사실 발각이 쉽지 않나요?
저희가 이런 부분을 다 그 수사기관에 다 의뢰한 걸로 알고
은행은 121억 원을 불법 대출로 판단하고 관계자들을 조사 중입니다. 문제는 내부 통제가 제대로 이뤄졌는지 여부입니다. 농협은행은 10년 전 기존 감사와는 별개로 독립성과 전문성을 갖춘 순회 감사 제도까지 도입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순회 감사들은 당시 불법 대출에 대해 모두 정상 판정을 내렸습니다. 알고 보니 이 순회 감사 369명은 모두 농협은행 출신 퇴직자였습니다.
모두 전체가 그 농협 출신 퇴직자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렇게 되면 독립성과 전문성이 보장이 담보가 될 수 있을까 이게?
독립성 부분은 조금 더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고 저희도 그 부분에 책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농협은행 현장 검사를 마친 금감원은 확보한 자료를 검토 중입니다. 농협은행은 불법 행위가 재발하지 않도록 시스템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JTBC 정혜성입니다.
아침앤 앵커 정재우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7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 JTBC 뉴스 채널을 구독해 아침앤과 하루를 시작하세요.